첫 소식입니다. 큰 언덕이라는 뜻을 가지고 조선시대부터 한양 도성으로 가는 관문으로 중요한 역할을 해왔던 공덕동. 알록달록 물든 단풍이 아름다웠던 지난 주말에 공덕동에서 마을축제가 열렸습니다. 지역에 대한 애정과 관심이 모여 다양한 프로그램과 멋진 공연들이 마련됐는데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사 일 공덕동 소이초등학교에서 알콩달콩 마실축제가 열렸습니다. 약 천여 명이 참석한 이번 축제에서는 장터마당과 체험 홍보마당, 나눔마당 등도 운영돼 주민들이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었고 어린이 놀이시설도 운영됐습니다. 주민 참여 장기자랑인 우리동네스타 경연대회에서는 열두 개 팀이 참여한 가운데 심사와 시상이 이루어졌고 트로트 가수 유한강과 문두리의 축하 공연도 펼쳐졌습니다. 깊어가는 가을, 이번 축제가 주민들에게 소중한 추억이 됐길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최장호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